그렇지. 지금 여기서 선우가 이 손목부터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
응, 응.
그러면서 올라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돼버려.
어.
이게 아니라 팔을 빼 오른쪽으로 쭉. 그렇지. 여기에서 왼손 뭐 살짝 눌러봐. 그렇지. 그러면서 오른손이 힌징이 될 거야. 그렇지. 이렇게.
응,
다시 한 번 더. 자, take back 팔 쭉 빼면서 오른쪽 허벅지까지. 자, 코킹해. 그렇지. 그러면서 힌징 하면서 올라갈 거야. 수직으로 둘, 셋. 이런 느낌이 나요. 팔을 쭉 빼면서 뭐 이게 흉추 턴이지. 어깨 턴. 여기서 이제 코킹. 그렇지. 왼손목을 꺾는 느낌으로 코킹. 그러면서 힌징. 이런 느낌. 아니. Take back. 자, 코킹 되면서 왼손목 꺾이는 코킹. 그러면서 쭉, 자, 힌징. 그러면 왼손목이 말려요. 그렇지. 가만히. 여기서 오른쪽 쭉 빠져. 그렇지. 이렇게.
응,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 다시. 자, 무릎 잡고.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셋, 그렇지. 코킹. 다시 한 번 더. 코킹. 다시. 그렇지. 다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take back하고 코킹 나오면서 힌징으로 이렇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스윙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제 선우는 여기서 헤드를 먼저 빼려고, 그러니까 여기서 헤드를 먼저 출발시키려고 하는 거야.
응,
그러면은 여기서 잡고 있는 상태에서 얘를 보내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응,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얘를 가져가면서 올려줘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얘를 보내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이 어깨 몸의 턴, 삼각형을 그대로 오른쪽으로 빼는 이 동작. 여기서 이제 코킹이라 하면은 여기를 꺾는 거겠지?
응, 응.
그러면 이렇게 돼. 그러면서 올라갈 거야. 여기서 이제 추가로 우리가 힌징을 해도 되는 거고 안 해도 되는 거고. 그러면은 take back 하면서 코킹 그대로 올라가주면 되는 거지. 그 힘으로, 눌러주는 힘으로 올라가는 거지. 봐. 얘가 일로 가는 거고 팔은 일로 가면 안 돼.
아,
지금 손은 계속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선우는 이렇게 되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좋은데 얘가 이미 나가 있으니까 돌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그래서 얘가 멀어지는 게 아니라 얘는 안 멀어져야 돼. 이렇게. 그럼 팔은 똑바로 나가는 거고 손은 얘를 바깥쪽으로 꺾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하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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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치? 더 바깥쪽으로. 아, 더 들어. 쳐. 이거야, 스윙이. 오, 그치. 그치.
어, 음, 음, 음.
완전 안 나가죠. 이런 느낌으로.